안녕하세요. 제가한 게임 리뷰입니다.
Won't somebody
이번에 제가 한 게임은 아발란체 스튜디오가 제작을 하고 워너브라더스 게임즈가 배급한 매드맥스입니다.
if you can? I want someone to tell.
이 게임은 동명의 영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는 오픈월드형 삼 인칭 액션 게임인데요. 이천십오 년 개봉한 영화죠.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의 세계관 설정만을 따와 만들었다고 합니다. 어, 영화와의 연계성은 없다고 하니 어, 게임 전에 굳이 영화를 꼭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For now, not much of a stronghold.
피씨와 플레이스테이션 사, 엑스박스 원으로 출시가 되었고 저는 PC 버전으로 플레이했습니다.
Careful now. Don't want to insult a man in his own home.
모든 플랫폼이 외국어로 출시가 되었지만 PC 버전의 경우에는 한국어 패치가 있어서 우리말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Why shouldn't I?
이 자리를 빌어 한국어 패치를 만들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I spied you in the Longlookers. They left you full of blowflies, and they snatched your ride, and now you be looking to snatch it back.
게임을 시작하고 가장 먼저 눈에 들었던 건 그래픽이었습니다. 그래픽 자체도 좋지만 제가 칭찬하고 싶은 건 세계관 표현인데요. 영화가 워낙 훌륭한 세계관을 창조해내서 그런지 게임에서 보여주는 것들의 디테일도 아주 훌륭합니다. 끝없이 펼쳐진 사막과 괴기스러운 구조물들, 다양한 모습들의 차들, 개성 있는 등장인물들, 그리고 인간들이 구축하는 아지트라든지 가스타운의 장대한 모습들도 볼 수 있습니다.
Might be able to roll up closer in this.
전투 방식은 배트맨 아캄 시리즈와 같은 타격과 반격을 기초로 한 one button 액션인데요. 이런 액션은 타격감이 생명인데 아주 잘 뽑아냈습니다. 어, 그리고 싸우다 보면 분노 게이지가 차는데 이게 다 차면 더 강력한 공격과 모션이 가능합니다. 추후 맥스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몇 가지 액션 방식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어, 대시 공격이라든지 새로운 마무리 공격들이 가능해지죠. 복잡하지 않고 찰진 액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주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매드맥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Can we trust it?
Oh, these folks, they know engines, huh?
자동차인데요. 게임에서 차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체로운 customizing을 제공합니다. 차체나 도색을 바꿀 수가 있고 공격이나 방어를 위한 여러 강화 parts를 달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매드맥스에게 기대했던 건 바로 이 차를 이용한 전투였습니다만 결론적으로는 실망을 했습니다. 작살이나 썬더폴을 이용한 원거리 공격 방법은 시원시원하지만 정작 real car chaser라고 할 수 있는 림, 버너를 이용한 차체를 부딪혀버리는 전투는 불편한 조작감 때문에 쉽지가 않았습니다. 적의 차가 한 대라면 그나마 해볼만도 한데 두 대가 넘어가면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맨손 격투처럼 간편한 조작으로 car chaser를 할 수 있게 했더라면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매드맥스는 엄청난 양의 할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맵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상당히 반복적이며 대부분 수집 요소들입니다. 이게 이 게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인데요. 좀 과하게 말해서 두세 시간 정도만 게임을 진행하면 웬만한 컨텐츠는 다 즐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And you get all that we make. What do you think? Deal?
Deal.
메인 미션 대부분이 반복적이고 서브 미션들은 그 메인 미션의 복사판입니다. 특히 요새 점령 미션의 경우 요새의 구조만 다를 뿐 클리어하는 방법은 다 같습니다. 들어가는 방법을 찾고 들어가서 싸우고 보스를 잡거나 목표물을 파괴하면 끝입니다.
My house now.
보스들의 공격 패턴도 같고요. 심지어 모습도 똑같습니다.
Come here, little pest.
제작사가 컨텐츠 개발에 얼마나 소홀했는지 볼 수 있는 요소들이겠죠.
Time. Slap the mask up. Now this is gonna take some time. Just like I ripped.
매드맥스는 분명 좋은 밑바탕을 가지고 있는 게임으로 보입니다. 영화로부터 확립된 좋은 세계관을 가지고 왔고 훌륭한 그래픽에 최적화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액션 방법도 익숙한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컨텐츠는 저를 금방 지치게 만들었고 밋밋한 스토리에 그저 심부름만 하는 개성 없는 맥스의 모습은 안타까웠습니다.
Doesn't look that heavily defended. Or a scrap. And find plenty extra. Fix up my hull.
기대했던 car chaser 부분도 매드맥스만이 보여줄 수 있는 그 어떠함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오픈월드형 게임에서 맵의 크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맵의 크기와 상관없이 질 좋고 다양한 컨텐츠들이 얼마큼 있는가가 중요하죠. 그래서 매드맥스 제가 한 게임 리뷰 점수는 오 점입니다. 매드맥스는 분명 기초는 튼튼한 게임으로 보입니다. 제작사가 좀 더 탄탄한 스토리와 알찬 컨텐츠들을 연구한다면 매드맥스만이 가질 수 있는 독특한 게임 프랜차이즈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리뷰는 지극히 제 취향에 따른 제 주관적인 리뷰임을 알아주시고요. 매드맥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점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리뷰에 대한 얘기도 좋고요. 그럼 전 다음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트 게이머의 라이트한 게임 리뷰, 제가한 게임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